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최근에 아프로펌을 했었는데 그거에 대한 리뷰 그리고 후기 같은 거죠. 그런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주변에서 물어보는 사람도 많고 좀 궁금할 것 같아서 오늘은 먹지 않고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머리 어렸을 때부터 해보고 싶었어요. 그냥 한 번쯤은 해봐야지 했는데 계속 회사, 남자들은 군대, 또 대학교에서 저는 또 전공 특성상 또 기르지 못했고 원래 기르는 것도 좀 어려워하긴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못하다가 이번에 좀 아다리가 잘 맞아서 한번 했었습니다. 원래는 옆에까지도 다 길러서 마는 건데 옆에는 깔끔하게 치고 위에만 말고 약간 저는 토트넘의 델리알리 선수를 겨냥해서 그냥 이것도 그래서 <laughs> 구매했던 거고, 제일 물어보는 게 친구들이나 얼마냐부터 물어보는데 저는 네 군데를 총 알아봤어요. 첫 번째는 부천 쪽에 가격을 묻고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갔더니 미용실이 아니고 그냥 일반 오피스텔 20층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딱 들어갔더니 미용 머리 하시는 분만 있는 게 아니라 온몸에 문신을 한 사람들 한 3명, 또 여자도 있고 오피스텔에서 상담을 했었는데 먼저 처음에 30만원 부르시더라고요. 30만원 부르고 좀 머리 보더니 이제 조금 억세다 이렇게 해갖고 33만원 처음에 불러서 아 너무 비싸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세 번째 알아본 데 또 다 가봤는데 처음에는 25만원이라고 해서 가면은 머리가 억세서 28만원이다. 기장이 또 이거는 길면 오히려 편한데 어중간해서 또 3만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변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신뢰도 없고 아 이거 하지 말까 이렇게 하다가 저는 결국에는 은평구에 있는 미용실 이름은 검색하면 다 나오니까 따로 언급은 안 하겠습니다. 아무튼 거기서 저는 되게 싸게 12만원에 했습니다. 조금 그 전에 갔던 데는 다 좀 젊고 영한 그런 디자이너분들이 상담을 했다면 지금 이번에 갔을 때는 저희 어머니 뻘, 실제로 옛날에 윤택 씨를 머리를 담당해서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주변 반응은 일반적으로 일반 머리는 아니니까 보기 어디 가서 한 100명 중에 1명? 아닌가? 1000명? <laughs> 아무튼 어쨌든 그런 머리다 보니까 다들 한 번씩 이제 만져봐도 돼? 좀 안 친한 친구들은 결혼식 같은 데 가서도 만져보고 싶어 하고, 모르는 사람들도 그런 점에선 좀 저 개인적으로는 크게 나쁘지 좋았어요. 관종기가 있어서 그런지. 아무튼 그런 부분은 조금 그랬었고, 아, 이거 왜 했냐, 그런 친구도 있었고, 야, 이거 소화하기 힘든데 그 정도면 선방했다 라고 한 사람도 있었고, 일단 어머니랑 동생이 많이 놀랐어요. 다들 일단 놀라는 거부터, 그리고 웃음 많이 웃더라고요. 보고 그런 거. 뭘 안 해도 내가 웃음을 주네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해봤습니다. 관리는 따로 한 건 없어요. 대신 머릿결이 엄청 상해요. 이게 머리를 약간 일반 로드가 아닌 철사로 이렇게 마는 거여서 되게 머릿결을 손상도 심하고 빠짐도 머리가 진짜 엄청 많이 빠졌어. 머리가 잘 빠지는 편이 아닌데 진짜 하루에 한 3, 40 가닥씩은 빠진 것 같아. 그리고 이게 빠지면 되게 모양이 흉해요, 좀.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 그거 말고는 크게 스트레스 받거나 그런 건 없었고, 그냥 머리가 자주 빠지는데 그 모양이 좀 흉하다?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현재 머리는 일반인으로 돌아왔습니다. 띠링. 네. 짧은 머리 스타일인데 좀 많이 편해졌어요. 주변에서 시선도 이제 안 받게 되고. 네. 또 하겠냐고 물어보면 한 번쯤은 인생에서 해도 해볼만 하다? 근데 또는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왜냐면 내가 생각했던 거는 뭔가 좀 캐릭터 좀 개방적이어 보이고 좀 이래서 좀 코로나 때문에도 있는데 되게 시선들이 안 좋더라고요. 지하철이나 마스크 쓰고 이국적인 머리를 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피하게 되고, 그래서 진짜 주변에 연락하는 이성도 아, 없어요 이게 아니라 진짜 0이 됐습니다. 0. 새로 시작하는. 네, 오늘 아프로펌 리뷰를 마쳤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잘 봐주셨을 거라 생각하고, 내 영상 말고 또 다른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서 물어보면 제가 아는 선에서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시 할게요. 네, 오늘 아프로펌 리뷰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 영상 외적으로도 좀 궁금한 점이 있다 그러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머리 열심히 기를게요. 길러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